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으로 이미 공약했던 평창올림픽 성공 개최 등 강원도 현안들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선거운동 과정에서 강원도민들에게 약속한 발전의 청사진을 엄기숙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평창올림픽 성공 개최를 국정 제1과제로 공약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예산을 지원하고 경기장 시설의 사후 활용도 책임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중앙정부가 책임지고 멀리 내다보면서 공공성을 지켜내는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부가 충분한 대책을.
또 북한 선수단의 평창올림픽 참가와 남북 공동응원단을 이끌어내 평화올림픽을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접경지와 상수원을 끼고 있다는 지역 특성 때문에 적용돼 온 각종 규제들도 대폭 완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원도 접경지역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대폭 완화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같은 당 대통령과 일하게 된 강원도는 기대가 높습니다.
꽤 드문 케이스여서 우리로서는 여러 가지 좋은 장점도 있고 또 부담감도 이제 굉장히 큽니다.
문 대통령은 원주 헬스케어 산업 육성과 춘천 수열 에너지를 활용한 탄소제로 산업단지 조성, 폐광 지역의 대체 산업 육성도 약속했습니다. KBS 뉴스 엄기숙입니다.